갈게요. 안녕하세요, 마초맨입니다. 오늘은 사월달 서포터즈 이벤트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와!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아, 요거 아니에요. 어, 요거. 어, 저번에 그 어, 패밀리 침대로 좀 출혈이 좀 심해가지고요. 어, 어, 이 제품은 그 패밀리 침대 토퍼로서, 어, 패밀리 침대 토퍼가 뭐냐면은요, 이렇게 그 갈라짐이나 이런 데를 좀 덮어주기 위해서 어, 자체적으로 이렇게 그 신제품을 만들었어요. 어, 이 토퍼는 안쪽에 내용물이 중요한데, 어, 내용물이 저희는 이제 그 메모리를 쓰고 있고요. 여기 이제 비스코젤이라고 하는 쿨젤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이렇게 밀도가 높은 젤 자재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누웠을 때 굉장히 이제 편안하게 부드럽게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요. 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음, 일반 이제 스펀지나 아니면 기본 밀도가 없는 메모리를 쓰는데요. 어, 그 밀도의 차이를 이렇게 보시면 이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졌을 때, 음, 이런 식으로, 어, 좀 느껴지시나요? 보여지시나요? 음. 안쪽에 이 소재가 중요한 거예요. 어, 매트리스 가격에서 이렇게 나눠지는 제품들이 뭐 비싸고 싸고의 그 차이가 이런 밀도에서 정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그러니까 뭐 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스펀지 같은 경우에는 음, 뭐 한 일 년, 이 년 정도 쓰다 보면 어, 이렇게 다 내려앉아 가지고 어, 오히려 이제 잠자리에 좀 불편함을 느끼신다던가 교체를 하는 상황이 오는 거죠. 어, 이 좋은 제품을 어, 사월 서포터즈 이벤트 상품으로 선정하게 되었고요. 어, 이벤트 참여와, 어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